만나면 좋은 친구. MBC.
생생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태균입니다.
네, 공정한 추첨을 책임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혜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방청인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도 로또비 퀴즈로 시작합니다. 생방송 중 힌트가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정답 맞추신 분 중에서 다섯 분 추첨해서 기프티콘 선물로 드리니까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오늘은 로또비 퀴즈입니다. 다음 중 복권기금으로 설립된 국가유공자 및 지역주민 노인복지시설은 무엇일까요? 일 번 보훈요양원, 이 번 마을회관, 삼 번 소방서, 사 번 경찰서.
네, 샵 공오공공으로 정답 보내주시고요. 문제는 복권방송 유튜브 채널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행복한 세상은 아, 광복절 특집으로 준비했는데요. 함께 보시죠.
광복절을 맞아 찾아간 곳, 대전의 한 보훈 요양원입니다. 이곳에는 나라를 위해 헌신한 백다섯 명의 보훈 환자들이 재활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복권기금 지원으로 건립된 대전보훈요양원은 최신 장비를 활용한 아이티 인지치료 프로그램과 다양한 신체활동 프로그램으로 국가유공자와 지역 주민이 건강하고 편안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양원에서 자체 개발한 특별한 보훈 윷놀이가 진행됐는데요.
자, 제가 대한민국의 해방을 기념하는 날은 언제일까요?
정답은 팔월 십오일 무슨 날? 광복절! 광복절 맞습니다.
퀴즈를 결합한 윷놀이로 인지 능력 향상 및 성취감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이 참여하니까 즐겁고 행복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네, 당첨의 기쁨과 감동 스토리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 행운의 사연 함께 보시죠.
매년 장마를 지날 때마다 곰팡이가 늘 말썽이었습니다. 이미 장판과 벽지는 곰팡이로 인한 오염이 심각했죠. 하지만 집안 사정이 어려워 바꿀 엄두를 내지 못했는데요. 행정복지센터에 물어보니 복권기금으로 운영되는 주택 리모델링 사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곧바로 장판과 벽지를 교체해 주셨고 덕분에 쾌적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현재 시각 일곱 시 삼 분 삼십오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생방송 연금복권 칠이공 플러스 제이백이십사 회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되는 첫 번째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주세요. 일부터 십만 자리 모두 열 개의 공이 돌아갑니다. 조단위까지 모든 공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자, 회색 공 일의 자리 당첨 번호는요, 삼 번.
삼,
이어서 보라색 공 십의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몇 번인가요? 육 번.
육십,
파란색 공입니다. 백의 자리 당첨번호는 몇 번일까요? 칠 번.
칠백,
노란색 공 천의 자리 당첨번호는요? 팔 번입니다.
팔천,
주황색 공 만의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의 자리 당첨번호는요? 삼 번.
삼만,
빨간색 공 십만 자리 당첨번호를 발표합니다. 구 번.
구십만.
마지막 두 자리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의 흰색 공이 돌아갑니다. 당첨번호는요? 사 번입니다. 자, 일 등부터 칠 등까지 당첨번호입니다. 사조의 구십삼만 팔천칠백육십삼 번입니다.
네, 보너스 추첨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보너스 번호는 여섯 개 숫자가 모두 순서대로 일치해야 합니다. 버튼 눌러주세요.
네.
네, 보너스 추첨입니다. 일의 자리부터 십만 자리까지 다시 한번 열 개의 공 돌아갑니다. 자, 일의 자리부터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 회색 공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네, 다음은 보라색 공이죠. 십의 자리인데요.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 번호는 사 번입니다.
사십,
네, 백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파란색 공 빠르게 돌아갑니다. 당첨 번호 일 번입니다.
일백,
네, 노란색 공으로 갈까요? 천의 자리인데요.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 번호 영 번입니다.
영천,
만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주황색 공이 경쾌하게 돌고 있습니다. 당첨 번호는 육 번입니다.
육만,
마지막 십만 자리 당첨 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빨간색 공 당첨 번호는 칠 번으로 결정됐습니다. 자, 보너스 당첨 번호입니다. 칠십육만 백사십오 번입니다.
제이백이십사 회 연금복권 칠이공 플러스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되는 당첨번호는요. 사조의 구십삼만 팔천칠백육십삼 번입니다.
보너스 번호는 칠십육만 백사십오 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로또비 퀴즈의 정답과 선물 받으실 분들을 공개합니다. 정답은 일 번 보훈요양원입니다. 기프티콘 받으실 정답자 다섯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지는 행운의 메시지 함께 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최하진입니다. 받는 것만큼이나 주는 것의 행복도 굉장히 크죠? 나눔에 함께 동참해 주세요.
만나면 좋은 친구. MBC.